이 책은 백수 기자 한 명과 파산 변호사 한 명이 의기투합을 해서 이 땅의 가장 소외받은 계층의 억울한 누명을 재심을 통해 벗겨주는 내용입니다. 아마도 재심이라는 영화를 통해서 많은 시청자들이 이 책에 나와 있는 익산 택시기사 살인사건을 알게 되었을 것입니다. 요즘 기자들은 기레기라고도 불리웁니다. 대통령 등의 절대 권력은 견제하지 못하면서 가짜 환경만을 전하고 있다라는 비판에서 나온 이야기인데요. 이 땅의 변호사들도 국민들의 신뢰의 대상이 아닌지 오래되었습니다. 유전무죄와 무전유죄라는 말이 상식이 된 대한민국에서 이미 사법체계는 더 이상 국민적 신뢰를 얻을 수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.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는 낯선 존재를 만났습니다. 십 년 차에 사표를 던진 전직 기자와 고졸 출신의 파산 변호사가 그냥 보면 안 보이는 걸 세상 사람들이 볼 수 있게 해주겠다고 행동, 실천한 것입니다. 박상규 기자는 서울 사대문 문화권에서 벗어나는 것이 힘들었다고 합니다. 박준영 변호사는 고졸 출신의 변호사로서 변호사란 무엇인가를 고민했다고 합니다. 이 책에서는 지연된 정의는 정의가 아니다 라고 말합니다. 정의가 당대에 실천되지 않고 지연되어 나타나는 것에 문제를 지적한 것이죠. 우리가 희망하는 것은 뒤늦게라도 정의를 구현했다고 자위하는 것에 머물지 않습니다. 지금 이 자리의 정의를 올바르게 구현하도록 해야 하는 것입니다. 재심을 통한 구명은 너무나도 사람들을 힘들게 하기 때문입니다.
Say something.